최근 인스타그램에서 한 맥주 릴스가 화제인데요. 한 맥주집에서 맥주를 따르는데 이 맥주를 엄청나게 버리는 그런 영상이에요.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맥주를 버리지? 맥주 아깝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 그런 식으로 맥주를 따르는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국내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맥주 따르는 방식은 바로 이 방식이에요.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기울여 가지고 천천히 맥주를 따랐다가 위에 점점 세워가지고 거품을 올리는 방식인데 가장 보편적인 방식이고 무난한 방식이라고 생각해요. 이 거품을 보셔야 돼요. 이 거품이 되게 크거든요. 이 거친 거품들은 쓴맛도 좀 더 있는 편이고 금방 사라져가지고 이 맥주의 액체가 노출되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일본에 가면 보통 이런 식으로 맥주를 따르는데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맥주의 액체만 올리게 되고요. 요만큼 올리면 약간 거품이 나오긴 하는데 거품이 바뀌는 걸 잘 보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따르게 되면 앞에 따른 맥주랑은 다르게 이 입자가 거의 안 보일 거예요. 이 생맥주 기계를 밀어가지고 따르는 거품은 딱 입에 닿을 때 이 느낌이 엄청 부드럽고 밀키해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거품이 훨씬 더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맥주를 좀 더 오래 마시더라도 이 계속 거품이 맥주를 좀 보호해줍니다. 뭐 사실 몇몇 업장들이 약간 조금 과장해서 버리긴 하는데 그거는 조금 SNS적인 요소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는 이 거친 거품을 밀어내서 좀 더 밀키한 거품을 위에 얹어서 더 맥주를 맛있게 따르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